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하는 여러분 모두에게 영혼이 잘된 같이 범사가 잘되고 또 건강한 복이 충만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지난 주간에 강남 지방의 교회 부흥위원회에서 남이섬을 다녀왔습니다. 우리 강남 지방에는 모두 64개의 교회가 있는데 많은 미자립 교회가 있기 때문에 20여 개의 교회가 모여서 이분들을 돕는 모임이 바로 교회 부흥위원회입니다. 그날 날씨가 추웠는데 남이섬 주차장은 대형 이 관광버스들로 꽉 차 있을 정도로 엄청난 인파가 몰려 있었습니다. 남이섬이 유명한 것은 두 가지 때문이지요. 하나는 겨울연가의 촬영지로 유명합니다. 그래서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해외에서도 겨울연가의 팬들이 계속 몰려오고 있습니다. 또 하나 유명한 것은 남이섬은 단풍으로 유명합니다. 섬 전체가 단풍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초입부에 시작되는 길이 손잡고 소풍길이라는 단풍길이라는 길인데 아주 노랗고 아주 알록달록한 단풍이 물들어 있었습니다. 그런데 남이섬 단풍의 핵심 하면은 송파은행 나무길입니다. 지금 사진에 보시는 것처럼 노란 은행나무가 양쪽 길에 쫙 서 있고 은행잎이 저렇게 불타듯이 아주 장관을 이루고 있습니다. 근데 저 나무 길 이름이 송파나무 은행길이 된 것은 송파구에 있는 은행나무 잎 떨어진 거를 다 수거해다가 저기다 뿌렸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송파구에 그 은행나무 잎 수거하는 비용이 수천만 원 든답니다. 그런데 저기다가 그 은행잎을 수거해서 갖다가 뿌려서 저런 장관을 이룬 겁니다. 대개 10월부터 남이섬에 단풍이 물들기 시작한다고 합니다. 나뭇잎에 물이 들어서 나무에 붙어 있으면 그게 단풍입니다. 그 단풍을 보려고 수많은 사람들이 거기에 몰려드는 거예요. 내 추위가 와서 단풍이 떨어지면 그건 낙엽이 됩니다. 길가에 수북이 쌓입니다. 청소하는 분들한테는 굉장히 귀찮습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낙엽이 그렇게 쌓여도 남이섬에 수많은 사람들이 찾아옵니다. 아마 단풍을 찾는 분들은 단풍의 아름다움과 인생의 낭만이 주된 목적일 겁니다. 반면에 낙엽을 찾는 분들의 심정은 조금 다를 것 같아요. 무언가 인생의 의미 쪽에 주안점이 두어져 있지 않겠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조병화 시인이 낙엽의 뜻이라고 하는 시를 지었는데요. 내용은 이렇습니다. 세월은 흘러서 사라짐의 소리 없고 나뭇잎 때 따라 떨어짐의 소리 없고 생각은 사람의 깊은 흔적 소리 없고 인간사 바뀌며 사라짐의 소리 없다. 아, 이 세상 사는 자, 죽는 자, 그 풀밭 사람 가고 잎지고 갈림의 소리 없다. 시를 읽어보면 참 많은 것을 생각하게 합니다. 사람 가고 잎지고 갈림의 소리 없다. 우리 인생하고 낙엽이 참 많이 닮았다, 그런 생각이 들지 않습니까? 낙엽 떨어지듯 우리 인생도 언젠가는 사라져 간다, 그렇게 생각하면 참 닮았어요. 이 시가 낙엽 따라 가버린 사랑으로 유명한 차중락 씨의 묘비에 쓰여져 있습니다. 차중락 씨가 한참 인기 절정인 28살에 요절했잖아요. 그거 보면은 이 시의 내용하고 차중락 씨의 인생하고가 참 잘 어울린다, 그런 생각이 들어요. 저희가 이 남이섬을 방문했던 지난 화요일이 굉장히 추운 날이었습니다. 그 전날 비바람이 치고 그래서 가봤더니 사실 여러분들이 조금 아까 사진으로 본 것은 한참 절정일 때에 찍은 거고 대부분의 나무들이 나뭇잎이 다 떨어진 나신이었습니다. 근데 저는 나신을 보면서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야, 나무가 진짜 지혜롭다. 무슨 얘기냐 하면은요, 여러분, 나무가 나신이 되는 데는 이유가 있어요. 그게 바람 때문에 저런 게 아니에요. 한여름 동안 나뭇잎은 소위 광합성 작용이라고 하는 걸 통해서 양분을 모읍니다. 그래서 나무의 성장이 돕도록 열심히, 또 열매가 맺히도록 열심히 일하는 거예요. 그러다가 찬바람이 불어서 더 이상 일할 수 없게 되면은 나무는 떨켜층이라고 하는 것을 만들어서 잎으로 가는 수분을 차단을 해버립니다. 그러면은 수분을 공급받지 못한 나뭇잎은 여러 가지 색으로 변하는 거예요. 이것이 바로 우리가 말하는 단풍입니다. 그러니까 나무와 잎은 서로가 필요할 적에 도움을 주다가 겨울 앞두고 나무가 잎이 부담스럽다 생각하니까 관계를 단절하고 떨겨층을 만들어서 잎을 떨궈내는 겁니다. 왜 관계를 단절하느냐? 나무가 겨울을 이겨내기 위해서예요. 나뭇잎이 낙엽이 되어 떨어지는 거는요, 그거는 나무의 선택입니다.
바람이 불면은 떨어지는데 도움은 되지만은 바람이 없어도 언젠가는 그 나뭇잎은 떨어지게 돼 있어요. 나무가 잎을 버리는 겁니다. 살기 위해서 나뭇잎을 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나무에게는 버리는 것이 곧 사는 길입니다. 자, 이걸 보면은 나무가 정말로 현명하구나. 진짜 중요한 것이 뭔지를 알기 때문에 덜 중요한 것을 가차없이 버리는구나. 저는 한편으로 야, 이 나무가 예수님 이 가르침을 정말 잘 따르는구나. 우리 사람보다 낫다. 그런 생각을 했어요. 우리도 사실은 나무 못지않게 사는데 굉장히 관심이 있죠. 우리 모든 관심이 사실 거기잖아요. 예수님 말씀하신 것처럼 먹는 거, 입는 거, 예? 사는 거. 사실 우리 모든 관심이 거기 있어요. 그런데 이런 면에서 나무하고 동일한데 나무만 못한 게 있어요. 그게 뭐냐? 어떤 사람이 길을 가다가 강도를 만났습니다. 강도가 목에 칼을 탁 들이대고 얘기하는 겁니다. 너 목을 내놓을래? 돈을 내놓을래? 그러니까 그 사람이 당당하게 얘기하는 거예요. 내 목을 내놓겠어. 나는 돈은 못 내놔. 왜 그러냐면 돈은 내 노후 생활에 필요하니까. 이런 말이 됩니까? 말이 안 되잖아요. 큰 저택에 불이 났습니다. 불이 활활활활 타오르고 있어요. 아주머니 하나가 급하게 뛰어나옵니다. 그러더니 무슨 생각을 했는데 뛰어나오다 급하게 돌아서 가지고 그 불길 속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그러니 잠시 후에 이만한 괴짝 하나를 들고 나와요. 보물상자를 들고 나온 거예요. 폐물상자를 들고 나온 거. 큰일 날 뻔했어. 이거 안 구해놨으면 내 금팔찌며 금반지며 전부 다 없어질 뻔했어. 정말 다행이야. 그때 옆 사람이 소리칩니다. 아주머니! 애들이 저 안에 있어요. 애들이. 아줌마 아들, 딸이 저기 있어요. 깜짝 놀랐어요. 보석함 들고 나오느라고 애들이 거기 있는 걸 잊어버렸어요. 이미 불이 활활 타서 들어갈 수도 없었어요. 그러니까 무슨 얘기입니까? 이 아주머니는 보석이 귀하다고 알았는데 진짜 귀한 보석인 자녀들을 잊어버리고 마른 겁니다. 여러분, 두 이야기의 공통점이 뭡니까? 중요하고 중요하지 않은 것, 먼저 해야 될 것과 먼저 하지 않아야 될 것, 혼란스러운 거예요. 동양의 옛 글에 무료본말 사유종시라는 말이 있습니다. 무료본말 사유종시. 그러니까 물건에는 본과 말이 있고 일에는 마지막과 시작이 있다. 서양 속담에도 아무리 바빠도 수레를 말 앞에는 두지 못한다. 아무리 바빠도 수레를 말 앞에는 두지 못한다. 요즘 우리가 많이 쓰는 말이 우선순위라는 거예요. Priority, 우선순위. 그러니까 개인이든 가정이든 교회든 단체든 국가든 사실은 중요한 것을 생각해서 무엇이 중요한가, 무엇을 먼저 할 것인가. 이 점에서 일반적인 사람들이 미물인 나무만도 못하다 하는 거예요. 나무는 가장 중요한 것이 뭔지 알아요? 사는 것, 생명이다. 그게 생명을 해서 아낌없이 바쳐요. 우리들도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당장 먹고 사는 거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그거 위해 가지고 수단 방법 가리지 않고 열심히 일합니다. 왜? 그게 가장 중요하니까. 맞아요. 일견 맞아요. 근데 이런 생각 안 해보셨어요? 먹고 사는 것이 중요한데 그게 과연 전부일까요? 여러분, 경기도 두문동에 72 충신이라고 하는 말 들어보셨어요? 경기도 두문동에 72 충신이 뭐냐 하면은 이성계가 쿠데타를 일으켜가지고 조선을 세웠어요. 그쪽에 고려의 충신 72명이 우리는 불사이군이다. 두 임금을 섬길 수 없다. 그래서 이분들이 두문동 오지로 들어가 버린 겁니다. 이성계가 보니까 너무너무 귀한 거예요. 이 사람들을 내가 데려다가 나를 돕도록 하면 참 좋겠다. 그래서 사람을 보냅니다. 그러나 꿈쩍도 하지 않습니다. 모든 물자를 차단합니다. 그래도 꿈쩍도 하지 않습니다. 그래? 불을 지르면 뛰쳐나오겠지. 불을 질렀습니다. 한 사람도 뛰쳐나오지 않고 그대로 다 불에 타 죽었습니다. 여러분, 이분들이라고 배고픈 걸 모르겠어요? 호의호식하는 거가 얼마나 좋은 건지 모르겠습니까? 그런데 이분들은 그거하고 자기 목숨을 바꾸지 않았어요. 왜냐하면은 몸보다도 더 소중한 것이 있다는 것을 알기 때문입니다. 옆으로 뒤집어서 생각하면 그런 거잖아요. 이분들이 충절을 배신하고 나와가지고 닭다리를 뜯는다고 칩시다. 그게 맛있을까요? 그 양심이 그걸 견뎌낼 수 있을까요? 그러니까 이분들은 진짜 중요한 것이 뭐고 진짜 먼저 해야 될 것이 뭔지를 알았던 사람들입니다. 자, 그렇다고 그래서 우리 삶이라고 하는 것이 이렇게 극단적으로 중요한 것들, 이런 것들만 의미가 있다, 그런 얘기는 전혀 아니지요. 우리 일상을 보면은요, 다 소소합니다. 그런데 그 소소한 것들에 우리가 의미를 두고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예수님은 이것을 부인한 적이 없어요. 예수님은 우리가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다라고 말씀하셨지만 그렇다고 떡을 부인하지 않았어요. 만약 떡을 부인했다고 하면은 예수님께서 오병이어의 기사를 베풀어 가지고 사람들 배고픈 것을 해결해 줄 리가 없지 않습니까? 예수님께서 40일 동안 금식기도를 하셨지만 우리 보고 금식기도 하라고 40일 굶으라고 요구하신 적 없습니다. 근데 중요한 것은 뭐냐면은 그러면서도 예수님은 더 중요한 것이 무언지 알고 계셨고 실제로 그걸 실천하셨어요.
예수님께서 문둥병자를 고치니까 수많은 사람들이 소문을 듣고 들려왔습니다. 수많은 병자들이 몰려왔습니다. 가장 중요한 게 뭡니까? 그들 입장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병 고치는 것입니다. 누가 봐도 객관적으로 그게 가장 중요한 것이죠. 근데 놀랍게도 예수님께서 뜸을 들입니다. 갑자기 사라져버리셨습니다. 어디 갔는가 했더니 홀로 산으로 가셨습니다. 왜 가셨는가 했더니 그곳에서 기도하고 계십니다. 예수님 생각할 적에 치유도 중요하고 가르침도 중요하지만 그거보다 더 중요한 것이 뭐냐? 내가 먼저 하나님하고 함께 있는 것. 이것이 더 중요하다. 사실 이런 부분에서 우리들이 많이 실패를 하고 있는 겁니다. 진짜 중요한 것이 뭔지 모르고 눈에 보이는 것, 우리의 신체적인 본능이 요구하는 것, 이걸 최고의 중요한 거다, 그렇게 착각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저 예수님께서 규정하신 것처럼 먹는 거, 입는 거, 쓰는 거, 이런 것들이 삶에서 가장 중요한 거다라고 생각하고 그것 때문에 염려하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이 증상이 얼마나 심했는지 무려 염려라고 하는 단어를 25절부터 보면 5번이나 사용하셨어요. 염려. 염려라고 하는 말이 헬라어로 메림나오인데요. 메림나오가 무슨 뜻이냐면 마음이 나뉘어지다. 마음이 나뉘어지다. 여러분들 마음이 나뉘어지면은요 아무것도 못합니다. 딴 생각하고 있으면서 TV 보세요. 아무것도 보이는 게 없어요. 딴 생각하고 있으면서 신문이나 책을 봐보세요. 하나도 들어오지 않습니다. 마음이 나뉘면은 집중할 수가 없고 아무것도 생산할 수가 없고 그저 시간만 낭비할 뿐입니다. 미국 문학가 어니 젤린스키라고 하는 사람이 모르고 사는 즐거움이라고 하는 책을 썼어요. 저 책이 무슨 내용이냐 하면은 염려에 대해서 연구한 책입니다. 저분이 연구를 해봤더니 염려의 40%는 현실로 일어나지 않는 일입니다. 염려의 30%는 이미 발생됐고 해결될 일입니다. 염려의 22%는 사소한 고민입니다. 염려의 4%는 우리 힘으로 어쩔 수 없는 일입니다. 염려의 4%는 자신 힘으로 해결할 수 있는 일입니다. 그래서 저자가 내린 결론은 그거예요. 염려할 이유가 하나도 없다. 가만 보면은 우리도 알아요. 이거 염려해서 의미가 없다는 거 다 알아요. 그런데도 거기서 못 벗어나요. 자녀 문제, 내 건강 문제, 사업 문제, 심지어 죽고 내가 묘자리 어디 써야 되는가. 아니, 그걸 왜 지금 거기서 고민하고 있어요? 예수님께서 말씀하시잖아요. 염려하지 말아라. 염려하지 말아라. 왜 염려하지 말라는 거예요? 두 가지로 말씀하세요. 첫 번째는 실제적인 이유예요. 염려 자체가 우리 영혼을 마비시킨다는 거예요. 우리 영혼을 마비시킨다.
누가복음 21장 34절에 이런 말씀이 있어요. 너희는 스스로 조심하라. 그렇지 않으면 방탕함과 술 취함과 생활의 염려로 마음이 둔하여지고 뜻밖의 그날에 덫과 같이 너희에게 임하리라. 염려로 마음이 둔해진다. 둔해진다라고 하는 게 무슨 뜻이냐면 감각을 잃어버린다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염려가 우리의 영혼을 마비시킨다는 거예요. 영혼뿐만이겠습니까? 우리의 신체에도 심각한 장애를 가져오죠. 스트레스로 인해 가지고서 병을 가져오기도 하고 우울증을 가져오기도 합니다. 왜 염려하지 말아야 됩니까? 26절이죠. 공중의 새를 보라. 심지도 않고 거두지도 않고 창고에 모아들이지도 아니하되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기르시나니 너희는 이것들보다 귀하지 아니하냐. 여러분, 공중 나는 새는요, 냉장고 없어요. 온장고 없어요. 근데 잘 살아요. 하나님께서 안 굶기려고 온갖 곤충과 벌레들 다 예비하셨어요. 새는 날아다녀야 되기 때문에 배나 날개에 축적된 기름이 없어요. 그래서 전문가들은 하루가 아니라 하루는커녕 한 끼만 굶어도 새는 죽는다는 거예요. 반면에 우리 인간들은요, 축적된 게 많아요. 40일간 물만 있으면 아무것도 안 먹어도 살 수 있어요. 여러분들 배를 한번 만져보세요. 두툼하죠? 이거 다 비계덩어리고 이게 에너지예요. 안 먹어도 이것 때문에 살 수 있어요. 28절을 보세요. 들의 백합화가 어떻게 자라는지 생각해봐라. 수고도 아니하고 길쌈도 아니하느니라. 우리말로는 백합화라고 했는데요, 원어를 보면은 무슨 뜻이냐면 잡초라는 뜻이에요. 잡초. 아무 의미 없는 미물 잡초도 그런데 하나님이 돌보는데 하물며 하나님 형상으로 지음받은 인간을 주님이 방치할까 보냐? 문제가 뭐예요? 그런데 우리가 그런 하나님을 신뢰 안 한다는 거예요. 믿지 않는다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30절에서 일갈하시잖아요. 믿음이 적은 자들아, 믿음이 적은 자들아. 또 예수님이 뭐라고 하십니까? 이방인이다. 이방인이 뭡니까? 하나님의 은혜에서 벗어난 사람들이에요. 여러분과 저는 이방인 아니잖아요. 우리는 하나님의 사람들이잖아요. 그럼 하나님의 사람들은 할 일이 따로 있고 우리 방법이 따로 있죠. 그게 뭡니까? 빌립보서 4장 6절과 7절의 말씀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아멘. 1세기 문헌을 연구하던 신학자들이 흥미있는 발견을 했어요. 한 인물을 발견을 했는데 그 이름이 누구냐 하면은 티테디오스 아메리노스입니다. 티테디노스 아메리노스. 이 사람이 이제 초대 교회의 지도자로 추정이 되는 사람인데 이 이름이 참 재미난 거예요. 테티디오스는 그 사람의 이름입니다. 정인교처럼 그 사람의 이름이에요. 근데 그 다음에 나오는 아메리노스라고 하는 것은 무슨 뜻이냐면 전혀 염려하지 않는 사람이라는 뜻이에요.
특정인의 이름이 아니라 보통 쓰는 전혀 염려하지 않는 사람. 그러니까 이름이 재밌잖아요. 티테디오스, 전혀 염려하지 않는 사람. 학자들이 이런 추정을 합니다. 원래 이 사람은 예수님을 알기 전에는 염려 덩어리였다. 그런데 예수님을 알고 나서부터 180도 변했다. 염려가 없는 사람, 전혀 염려하지 않는 사람. 맞습니다. 우리가 진정으로 하나님을 믿는다면, 우리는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라면 아메리노스, 전혀 염려하지 않는 사람, 그 사람이어야 됩니다. 참된 신앙을 가졌다. 참된 신앙 우리를 염려에서 해방시킵니다. 그리고 염려 대신 주님이 일러준 길로 우리를 안내하죠. 그게 뭡니까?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의식주 때문에, 사는 문제 때문에 염려하지 말아라. 내가 그거 다 책임질 테니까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의 나라, 하나님 나라가 뭡니까? 1차적으로 죽어서 가는 나라, 하나님의 다스리심, 그리고 하나님만을 주인으로 삼아서 그분의 보호와 인도를 받으며 사는 성도의 삶 자체가 하나님 나라인 겁니다. 하나님의 의가 뭡니까? 1차적으로는 하나님의 옳으심, 하나님의 공의, 하나님의 정의. 그런데 이 본문의 의미로 보면은 바로 하나님의 다스리심 안에서 사는 것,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의입니다. 이런 것들은 하나님의 나라나 하나님의 의는 멀리 있는 개념이 아니에요. 바로 우리의 이 모든 일상과 관련된 일입니다. 밀접하게 관련돼 있어요. 그렇다면 남은 것은 하나지요. 우리 삶 가운데에 하나님의 다스리심을 실천하고 실현하는 거지요. 얼마 전에 제가 흥미있는 책 하나를 읽었는데요. 로타르 자이베르트의 단순하게 살아라 라는 책입니다. 단순하게 살아라. 책의 핵심은 말 그대로 심플 라이프. 삶의 모든 부분을 단순화시켜라, 그런 얘기예요. 저는 우리가 일생을 살아가면서 하나님의 다스리심이 내 삶 가운데 실현되기를 다양하게 우리가 시도할 수 있지만, 특별히 이 낙엽지는 가을에 우리 성도들이 당장 실천할 수 있는 하나님의 다스리심이 뭐냐? Simple life. Simple life. 여러분 주변에 복잡하게 사는 사람들 보면은요, 일단 동선이 복잡합니다. 퇴근 후 집까지 오는 거가 무지무지하게 복잡해요. 이 양반들이 직장에서 끝난 다음에 당구장 들러, 술집 들러, 노래방 들러, 2차 술집 들러, 떡이 돼가지고 집에 오면은 자기 몸한테는 얼마나 미안하고 가족한테는 얼마나 미안하겠어요. 그 다음날 피곤하니까 직장에는 얼마나 누가 되겠어요. 이런 사람들은 인간관계도 복잡해요. 보면은 주변에 있는 사람들 보면은 인생을 낭비하게 하는 사람들로 빼곡 차 있어요.
무성한 나뭇가지 잎처럼 이것저것 많이 달고 사는 거 보면은 근리 다 에너지가 뺏겨요. 시간도 뺏겨요. 돈도 뺏겨요. 생명도 뺏겨요. 근데 간단해요. 거기서 제대로 살려면은 과감히 입을 떨쳐내야 돼요. 불필요한 것들 정리해야 돼요. 자, 여기까지 얘기하면 여러분하고는 상관없는 얘기지요. 그런데 한번 이 생각을 해보세요. 여러분, 21세기에 가장 유망한 업종 가운데 하나가 뭔지 아십니까? 바로 창고 임대업입니다. 셀프 스토리지라고 하는 건데요. 사람들은 평균 1만 개의 물건을 가지고 평생 가지고 산대요. 그러면서 소득이 늘어갈수록 가지고 있는 물건의 숫자가 늘어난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거가 어디 보관할 데가 없다 보니까 창고를 임대해서 보관하는 거예요. 이게 셀프 스토리지라는 겁니다. 이게 원래 미국에서 시작되고, 우리하고는 상관없는 얘기 같죠? 그렇지 않아요. 지난 5월을 기준으로 우리나라도 셀프 스토리지 지점이 300개입니다. 1년 전에 192개였는데 56.4%나 증가한 거예요. 여전히 여러분들하고는 상관없으시겠죠. 예배 끝나고 집에 가셔서 옷장 한번 열어보세요. 여러분한테 간택받지 못한 옷들이 그 안에 가득할 겁니다. 신발장 한번 열어보세요. 거미줄 친 신발들도 즐비할 겁니다. 여러분들 매일 쓰는 책장 한번 보세요. 읽지 않는 책들 엄청나게 많을 거고요. 책상 위를 보세요. 필요 없는 것들이 산더미 같을 겁니다. 여러분들 컴퓨터 모니터를 보세요. 수많은 프로그램 깔려 있겠죠. 다 필요하다고 생각해서 깔아놨어요. 근데 정작 얼마나 사용합니까? 모든 것들은 이유가 있어요. 필요하니까. 근데 정말 필요합니까? 신발장, 옷장, 컴퓨터, 책장 다 필요하다는 얘기로 꽉꽉 채워져 있는데 사실은 필요 없는 것들이 넘쳐납니다. 여러분, 모두 낙엽을 다 떨구어서 앙상한 가지가 남아있는 이 가을 나무하고 너무 많은 물건을 주체하지 못해서 창고까지 빌려서 쟁여놓는 인간하고 묘한 대조가 이루어지지 않아요? 이 어울리지 않는 그림을 보면서 여러분은 어느 편에 점수를 주시겠어요? 나무하고 인간하고 누가 더 현명한가요? 괴테가 말했어요. 산다는 것은 어려운 일이다. 세네카가 말했어요. 어떻게 사는가를 배우는 데는 전생애가 필요하다. 그런데요, 깨달음을 얻는 데는 순간이면 됩니다.
단풍을 보고 낙엽을 보고 즉시 깨달을 수가 있어요. 단풍 너무 아름다워요. 돈 내고 거기까지 몰려가요. 단풍처럼 아름다운 옷 입고 비싼 외제차 타고 호화로운 식탁 만찬 즐기는 거 다 원하는 거예요. 폼나는 거예요. 근데요, 그건 본질은 아닙니다. 그저 순간 지나가는 거예요. 나무가 살려고 뭘 합니까? 아름다운 단풍 다 떨궈내요. 우리가 진정 살려면은 나무처럼 부차적인 것들, 나무가 하는 걸 보면서 부차적인 것들 정리해야 됩니다. 지나간 것들 내려놓고 영원한 것들을 깨달을 수 있으면, 잡을 수 있으면 이미 해답 찾은 거예요. 부차적인 것 내려놓고 가치 있는 것 붙잡으면 그게 잘 사는 겁니다. 이 가을에 여러분 당장 여러분 삶에서 실천할 수 있는 하나님의 다스리심, 복잡하지 않아요. 삶을 가볍게 하기 바랍니다. 불필요한 것 정리하시기 바랍니다. 옷가지, 신발부터 하나님하고 상관없는 생각과 습관까지 다 떨쳐내기 바랍니다. 벗으면 생명을 입을 수가 있습니다. 바라기는 이 가을 단풍과 낙엽을 통해서 주시는 그 깨달음의 은혜가 우리 가운데 충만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